제 자리가 어딘지 모르겠어요, 유성님.
저도 그래서 여기 서 있어요, 그냥.
아, 지금 벌써 적용을 다 했어요? 오케이.
아, 이게 파란색이잖아요, 꾸몽님.
자, 얘네가 왜 이러고 있냐?
초록색!
이게 빨간색이네.
이걸 끼면
좋았어, 힐 누르니까 다 보임.
어.
제가 흑백 리, resource pack을 가져왔는데 그래서 지금 지들 자리가 어딘지 모릅니다.
지들?
예?
지들?
지들?
자기들,
지들?
아니, 근데 왜 이거 디버그 막대기 이거 반딱반딱거리는 흑백이 아니에요?
여러분들. 아, 이거 다 하면 그거 더, 더 걸린대요. 다 하면.
어.
마플 머리 위에 화살표 아직도 있어. 근데 그 검은색 여기 흑백이야 근데. <laughs> 예.
화살표요?
파란색.
아, hopper hopper. 아닌데 hopper 아니야 이거?
예, 그거 있잖아요. 그 점적석.
점적석 점적석.
예.
유승이야 미니게임 오늘은 머스게임.
뭔지 대충 예상 가능한 뻔한, 뻔한 그런 거죠. 뭔지 먼저 맞히는 사람이 일 점을 가져가는 거예요. 와, 진짜 모르겠는데? <laughs> 리얼, 리얼 흑백.
뭐야.
절대 모른다, 이거.
뭐야?
과연?
컬러 있다.
<laughs>
<laughs>
어, 이거 왜 컬러야, 얘. 아, 던지면 흑백으로 보이네. 가끔 설치하는 것도 있을 텐데, 그거 휠 누르면 안 되고요. 일단 던질게요, 기본적으로.
예.
예.
블럭은 휠, 휠 안 누를 테니까 설치 좀요. 안 보이니까.
오케이, 오케이. 자, 너무 당연한 거지만 던졌을 때 먹으면 안 돼요. 핫!
인벤토리 열어봐도 돼요?
안 되죠.
정답.
정답!
예.
금!
파크모는?
이거 금인데 이거는?
정답을 파크모가 먼저 했거든요. 금광석입니다. 근데 연습 게임이에요. 예.
오케이.
그치, 첫판 연습 게임 국룰이죠.
첫판 연습 게임 국룰이고요. 어, 근데 티가 많이 나나 본데? 이건 어려울 것 같아.
정답!
정답.
예. 파, 아, 마플 먼저.
저거 뭐냐?
어, 어렵지?
<laughs> 아,
<laughs> 어렵지, 자식아. 어?
이거, 이거밖에 없지 않아?
아니죠.
아니야,
퍼플 블록.
엄,
아니지, 사...
똑같이 생긴 거 많아.
엄청, 아니지. 깎인구리 아니었어?
아, 그래? 아, 퍼플 블록이 아니었어?
뭐야, 깎, 어, 깎인구리 아니에요?
깎인 구리 아니야?
녹슨 깎인구리!
자, 녹슨 깎인 구리 땡! 자, 다음.
아!
깎인 구리!
정답!
에, 오케이, 꾸몽.
뭐야, 나 정답 기회 없어요?
밀랍칠한 녹슨 깎인구리.
어, 정답입니다. 이게 파크모님 이번도 연습 게임 갈게요.
오! 개쩐다.
자, 룰이
어떻게 맞췄지?
아, 왜?
정답 외친 사람에서 내가 지명하면 그때 얘기하는 거예요. 오케이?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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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 근데 꾸몽님 어떻게 맞췄어요?
왜, 왜?
이거 왜 유성님한테 메시지 받았어요? 다 티나요.
아, 개 찍었죠?
아, 그거 리스트 리스트 갖고 있죠 지금.
<laughs> 오씨, 왜
아, 갖고
어?
진짜지?
있네.
꾸몽 퍼펀 줄 알았지 너.
근데 왜 뭐
아, 나 처음에 퍼퍼인 줄 알았어.
퍼퍼 옆에 설치해보면 안 돼 이거?
퍼퍼랑 비슷하게 생겼어.
아이,
와,
야, 중간에 줄
뭐야!
야, 너무 헷갈린다.
색깔 빼고 똑같이 생겼네.
야, 근데 그림자 진한 거 말고 차이가 있냐 이게?
짜증나.
그림자가 조금 차이가 있긴 하네.
없어.
<laughs> 개어려워.
구분 불가 찍어야 되네, 이거. 운빨만
맞네.
리얼 찍어야 되네.
게임이었네.
자, 갈게요.
정답.
네, 파크모님.
이거 껍질 벗긴 맹그로브 나무 보 맹그로브 나무?
어, 어떻게 알았어요?
약간 불그스름한 뭔가 진한 느낌인데?
아, 그래?
아, 네, 이거 맹그로브긴 했어, 이거.
아, 그래?
어...
어떻게 알지?
아,
아니, 야, 잠깐만. 이게 진홍빛인데.
차이가 있긴 한데 어떻게 바로 아냐 너?
있긴 한데.
나도 사실 좀 맹그로브 생각했어요.
얘는
<laughs>
어, 야, 난 엄청 헷갈릴 거라 생각.
가문비. 야, 가문비랑 진홍빛이랑
가문비 진홍빛은 진짜 헷갈리게 생겼다 저거.
야, 근데 얘
위에 안 보면은 모르겠다.
만약에 차라리 참나무 같은 거 냈으면 오히려 몰랐을 수도 있겠다.
유독 진하긴 하네. 어, 유독 진한데?
야, 근데 아니, 아니, 아니었, 아니었으면은 뻘쭘했겠다.
아, 근데 리얼.
<laughs> 아닐 수도 있잖아, 사실.
자, 파크모님 일 점이고 자기 밑에 있는 양털 뒤에 설치해주시면 되겠습니다.
<laughs>
아니, 나는 왜 밀랍칠한 녹슨 깎이구리 안 해줘?
아, 그거, 그거 내가 정답 뭐 이런 거 얘기를 안 했기 때문에. 뭐 역전하면 되죠, 꾸몽님. 자, 갈게요.
저기요, 점수 바꾸지 마세요.
<laughs>
점수 바꾸지 마세요.
바꾸면 바보 아니다.
이걸 진한 거 안 진한 거 이거 구별 가요.
아, 왜?
<laughs> 마플 명명으로 바꾸고 있지.
아, 파크몬 과민 반응 뭐야?
자, 준비됐나요?
에.
에.
아, 이거 뭐냐 이거.
정답!
에휴, 마플.
테라코타!
무, 에, 색깔이, 네?
그냥 테라코타 한 건데?
아, 땡.
아, 땡.
아, 그냥 테라코타도 있구나.
정답.
예.
테라코타가 맞나봐.
테라코타가 맞나봐. 정답. 어, 태백색 테라코타?
아씨, 뭐야.
땡.
정답!
연두색, 아, 정답!
오, 마플.
정답!
예.
뭐라고요, 꾸몽이? 다시!
안 말해줄 거야.
연두색 테라코타!
아, 정답입니다.
아, 진짜! 아니,
연두색 테라코타.
아,
아니, 꾸몽이 리스트 있네! 이거 사기네!
이거 꾸몽 리스트가 있다니까. 이거 봐봐.
뭐야, 이거 리스트 있네! 받았네,
야, 너 어떻게
이것도
지금! 말이 안
알았냐?
제작진한테 또 돈 주고 사왔네 또.
돼! 오! 아니, 이거 지금 바로 연두색 외치자마자 연두색이 맞다고?
야, 꾸몽 티 안 나게 하라고.
어.
아, 이 뭐냐고, 이거.
아니, 뭔 소리야!
와, 진짜.
야, 마플아, 이건 우리 둘이 해야 된다 이거는.
아, 진짜 우리, 우리 손자 짜야, 이거.
어, 이거 뭐야?
와, 말이 안 되네.
어.
아, 정답 유출해줘도 지네. 레전드.
아.
야, 마플님 점수 설치하세요. 그리고 꾸몽님 파크모 그만 놀리세요. <laughs>
색깔 그만 바꾸세요.
밑에.
밑에 거 바꾼 거 개웃기네. <laughs> 그럼 계속 꾸몽 걸로 설치하는 거 아니야?
아니지, 나 손에 파란 양털 들고 있으면
아니, 손에
아, 그래 그래?
되지.
아, 맞네.
있었어. 아, 까비.
아, 까비. 자, 자, 갑니다.
에?
예.
오, 됐다. 이거요.
정답!
정답.
어, 마플.
분홍색 튤립?
땡!
정답.
자, 파크모.
노란색 튤립.
땡!
정답!
정답!
둘이 가위바위보해. 삼, 이, 일. 어, 마플. 오케이, 마플 기회 드리겠습니다.
어.
아, 나.
야, 튤립이 무슨 색깔이 있냐?
하얀색, 주황색.
정답, 주황색 튤립!
정답입니다. 주황색 튤립이에요.
와, 잘했다!
예!
<laughs>
<laughs>
맞아.
저기요, 그만 바꾸세요!
그만 놀리세요. 예, 울어요.
아, 정말?
자, 간다.
아.
정답!
어, 예.
철, 철, 철 신발.
말을 해! <laughs>
땡!
정답!
정답!
어, 파크모가 조금 먼저 했어요.
금신발.
땡!
정답, 정답, 정, 정답.
네.
다이아몬드.
예, 다이아몬드 맞아요.
아니,
정답입니다.
아니, 근데 같은 데는 뭐야?
다이아몬드야, 이거?
다이아몬드 부츠죠. 다이아몬드
아,
어,
부츠입니다.
다이아몬드였어?
네.
와, 대박이네.
다이아몬드가 맞네?
다이아몬드입니다.
어.
구별 존나.
와.
아니, 자꾸 이거 한 판 끝나고 이제 뒤돌아보게 되잖아, 자꾸 이제.
안 했어. <laughs>
<laughs> 파크모 이제 그, 그거야.
아.
파블로프의 개야. 끝나면 계속 봐야 돼.
의심병 도졌잖아, 지금.
의심병 개도닫네. 자, 좋아. 이 대 일 대 일이죠. 자, 가겠습니다. 다음 문제.
아, 뭐야. 안 했다고.
이거 웃기겠다.
<laughs>
자, 갑니다. 문제.
에.
마플도 지금 계속 <laughs> 지금 다시.
안 했어. <laughs>
뭐예요?
아무도 꾸몽을
이거 초록색이었어요.
아니, 아니, 파크모.
아무도 믿지 못해.
정답!
정답.
자, 이거는
마, 마플, 마플.
불사의 토템.
마플이 빨랐다고?
아니 하나밖에 없는데 이거를.
아이.
불사의 토템.
아, 이런 거 하나 이벤트도 있는 거죠.
아니 이거를 아.
아, 반응을 빨리 하셨어야지. 보자마자 바로 정답을 외쳤어야지.
그니까.
뭐 하는 거야.
아, 이런 거 하나 나올
아,
아.
법하죠. 예?
어.
반응이 빨랐네. 자, 다음.
정답!
아, 아직, 아직. 예, 오케이, 기회 드림. 뭔데? 그 대신 실제로 냈을 때 틀리, 이거 틀리면 못한다.
에?
할 거야, 말 거야.
아, 안 할래요.
아, 오케이. <laughs>
<laughs>
생각해보니까 내가 듣고 딴 거 낼 수도 있는 거잖아.
그치?
그러게. 정답!
정답.
정답!
마플.
구운 토끼고기.
땡.
정답.
예, 파, 파크모.
정답, 정답, 정답!
익히지 않은 토끼고기.
아, 정답입니다. 익히지 않은 토끼고기죠.
아, 오십 대 오십!
그렇지.
<laughs>
아, 오십 대 오십.
Yes.
아.
자, 점수 아주 보기 좋아요. 일, 이, 삼. 파크모가 꿈에서도 나오겠어요. 양털 바꾸는 게.
아니 바꿀 거면 두 개를 다 같이 바꾸던가. 위에 하나만 바꿔놓고 다르다는 뭐야 또.
자, 다음 문제 갑니다.
정답.
정답!
어, 파크모.
하늘색 염료.
땡.
정답!
정답!
꾸몽.
이거는 말이야. 연두색 염료.
땡.
이씨.
정답.
어, 아니, 내가, 야, 나지!
어, 파크모.
왜, 왜 또 세 번 하냐, 너. 진짜 반칙, 진짜 치사해. 똥 쓰레기야, 너, 진짜.
정답을 외치던가.
어?
<laughs>
정답을 외치던가.
아니, 유성, 유성이 한 번 하면은, 아, 못한다고 방금 얘기했잖아.
그건 너한테만 해당한 거 아니야 방금 판?
방금 마플한테만 해당하는 거긴 했어요. 게, 계속 말한 사람이 정답 외치면 또 하긴 했거든요.
아, 뭐야?
정,
정답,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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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정답,
오케이, 일단, 일단,
정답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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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정답.
정답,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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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정, 정답, 정답.
일단 파크모, 일단 파크모.
노란색 염료.
정답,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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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정답,
땡. 네.
정답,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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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정답,
정답, 정답, 정답, 정답, 정답.
네, 마플.
정답.
자홍색 염료.
정답입니다. 자홍색 염료.
오, 자홍색이야?
예!
아,
어떻게 세 개를 했는데 하나도 못 맞추냐?
야, 이제부터 한 번 말하면 다음 사람 한 번 얘기할 때까지 못하는 걸로.
아 오케이 오케이.
자, 한, 한두 문제만 더 하고 끝낼게요. <laughs> 저, 저기요. 그, 그 톤, 톤이 너무 다르지 않을까요, 이거는?
에?
색이 세 개인데요, 지금 여기.
아, 그냥 귀찮아서 안 바꾸려고요, 저는.
아, 네.
<laughs>
그거 여러분 그냥 끝까지 바꾸지 말고 끝나고 바꿔요.
아,
네.
아 오케이 오케이. 끝나고 바꿔야겠다.
<laughs> 마플 거 층이 너무 명확하게 나눠져 있어.
<laughs>
<laughs> 개웃겨.
정답!
정답.
어, 파, 파크모.
아이씨.
이름 맞춰야 돼요? 여덟 개 중에?
당연하죠.
아니, 근데 이거는 흑백이 아니라 그냥 해도 못 맞추는 거잖아.
<laughs> 그쵸.
정답,
정답!
어?
네, 파크모.
정답.
갈망!
땡.
정답, 정답, 정답.
네, 꾸몽.
동경.
정, 정답입니다.
정답!
어,
아니,
동경이죠.
동경.
리스트! 솔직히 진짜 리스트 그거 오바예요.
아, 리스 좋네, 이거. 아, 꾸몽이 얼마 줬어요?
아, 진짜 오바라고. 어?
제 모든 걸 걸고 안 주긴 했거든요.
아.
<laughs>
아니, 오바죠, 이거는. 진짜 컨텐츠 그렇게 하시면 안 돼요.
자, 마지막 문제인데 이거 마플이 맞추면 추가 문제 없고 다른 사람이 맞추면 추가 문제 한 번만 할게요. 그러면 여, 그 동점 가능성이 있으니까.
에.
자,
정답!
정답.
어, 잠깐만. 마플이 조금 빨랐던 것 같아요.
정답!
네, 오케이.
예, 이거 자작나무 울타리.
정답.
정답, 정답.
정답입니다.
아, 예.
자작나무 울타리죠.
아니, 너무 티나는 거랬잖아요.
예.
아, 너무 색깔이 밝잖아요, 혼자.
미친놈아.
어, 티나요? 전 몰랐어요.
에이, 많이 티났다.
아, 이게 티가 나는구나.
아,
<laughs> 에.
야, 그럼 마지막, 마지막은 진짜 이벤트.
어, 맞아 문제.
이거 뭐야?
오케이, 오케이. 정답!
예.
정답.
어, 저, 아, 미안요.
어, 어.
다시요. 자, 다시 갈게요.
<laughs> 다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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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다시.
어, 미안요.
어.
정답이 미안요였구나.
<laughs> 설치해야겠다.
<laughs>
아, 가까이 가면 안 되겠다. 멀리서 보기.
설치해 양탄자는.
정답.
아, 오케이, 오케이.
파크모.
초록색 양탄자.
정답입니다. 어떻게 알았나?
와,
<laughs>
이거 꾸몽
이걸
초록색
거랑 색깔이
솔직히.
양탄자예요.
비슷해가지고.
여기 이거 얘 내 거.
꾸몽 거랑 색깔, 아니 꾸몽 하도
그래서 나도 보고.
아,
착한해가지고 이거 씨.
아, 그렇네.
아, 그래서 그런 거야?
왜 나도 보고 이거 초록색이다 하고 있었는데.
아, 지금 자기 거, 아니, 꾸몽 거 그것 때문에 지금 익숙한 거였나?
<laughs>
야, 색깔이 익숙했어 이거. 방금 봤는데 어, 어디서 많이 본 색깔이다.
아, resource pack 풀어봐야겠다. Resource pack 풀어야지. 예, 점수 볼게요.
에.
아니 이거 색깔이 다르.
어이가 없네. <laughs> 진짜 언제 다 바꿔놨냐, 이렇게까지.
언제 또 갈아놨어 색깔을.
몇 개 바꿔놓은 거야, 지금. <laughs> 아, 지금 마플 일 등, 파, 파크모 삼 점이에요.
예, 아까 방금 거 맞춘 거 점수 포함하면 삼 점.
파크모 이 등, 꾸몽 삼 등. 이제 꾸몽님,
네?
오케이.
그거 괴롭히는 거 말고 문제에 집중했으면 이기지 않았을까.
<laughs>